퇴사 372일째. 개덥다. 장마라 기대를 했건만 이 더운 날씨에 뜬금없이 감기에 걸렸다. 요 며칠 새 새로운 상품을 준비한답시고 새벽까지 골머리를 앓았더니 아무래도 몸에 무리가 있었나 보다. 근 20년 만에 먹어보는 동지 팥죽. 기대가 큰 탓이었을까 별로 맛이 없었다. 그냥 얼큰한 라면이 나을 법했다. 몸도 아픈데 차라리 꿈이라도 안 꾸든지. 어제는 무슨 절벽에 몸을 던지는 꿈을 꿨다. 어찌나 생동감 있게 널따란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던지 진짜 죽는 줄 알았다. 이번 주는 로또에 당첨이 되려나 보다. 최근 사업 매출을 계산해보니 대략 월 300만 원. 이것저것 떼고 나면 계속 버텨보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다. 이미 직장에서 쌓아뒀던 경력은 떠올리고 싶지 않다. 미련을 두고 싶지 않다. 쿨하게 생각하고 넘어가자 하니 계속 현실이 눈앞에 아른거린다. 어느 순간 눈이 번쩍하면서 힘이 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세상이 너무 무섭고 두렵게 느껴진다. 막상 시도하고 부딪혀보니 가장